세상의 목소리들 때문에 염려와 불안과 분노와 혼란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고 또 괴롭혀서 안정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불안해지면 모든 것이 흔들리죠. 우리는 결국 날마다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6장 12절에 그렇게 말했죠. 수많은 사건들과 사람들과 온갖 말들 뒤에 숨어서 인간을 지배하고 있는 사탄과 또 사탄의 악한 영들이 영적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겨루다가 하늘에서 쫓겨난 사탄과 사탄의 악령들은 세상과 인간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저 눈에 보이는, 그저 귀에 들리는 그 사람이나 또 말이나 사건들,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를 현혹하고 있는 악한 마귀의 세력을 영적으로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사령관인 예수님과 함께 말씀의 검으로 영적인 전쟁을 잘 싸워서 이 한 해 동안 매일 승리하면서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길 바랍니다. 아멘.